봄에 매기 좋은 명품 가방들 핫딜이 나와서 소개해드릴게요. 페라가모 켈리백, 보테가베네타 안디아모, 토템 티락 클러치, 탑핸들이 삼십 퍼센트 이상 할인하고 엠엠식스 메종마르지엘라 플랫슈즈 세일 소식까지 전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재고 소진이 빠르거나 예고 없이 할인해서 제외될 수 있으니 구매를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더보기란을 확인해보세요. 첫 번째는 페라가모 켈리백 소개해드릴게요. 아이코닉 탑핸들 가방이 페라가모 가방 중에 가장 유명한데요. 스몰하고 미디움 사이즈가 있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런 디자인이고 지금 십 퍼센트 할인 코드를 적용해서 이렇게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페라가모 아이코닉 탑핸들 백이고 이백삼십팔만 원에 있는데 십 퍼센트 할인 코드 적용하면 이백십만 원대에 직구하실 수 있습니다. 은은한 광이 도는 가죽 소재의 제품입니다. 레드 색상이 있고 이 제품도 스몰 사이즈. 이건 약간 세로 디자인이고 얘는 가로로 된 디자인으로 두 개로 디자인이 나눠져서 나와요. 이 제품은 조금 더 비싸서 이백오십육만 원이고 십 퍼센트 할인 적용하면 이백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탑핸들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이백팔십만 원이라서 조금 더 비싸고 이백오십, 이백육십만 원대에 직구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쭉 정리가 돼 있죠. 정가가 삼백, 삼백만 원대, 사백만 원대 하기 때문에, 아니, 잘못 적혔네. 삼백만 원대 하기 때문에 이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서 백만 원 이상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에스에서 한정기간 진행하는 삼십 퍼센트 할인 소식입니다. 보테가베네타 안디아모 제품이 미디움하고 라지 사이즈가 할인 코드가 적용이 돼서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를 적용하면 칠백만 원대 가방을 오백삼십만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코드 퍼스트 삼십 입력하시면 되고 이 제품 안디아모 보여드릴게요. 안디아모 미디움 사이즈 핑크 색상이 지금 현재 할인 코드가 적용돼서 오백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고 레드 색상도 있습니다. 이 안디아모 디자인의 겉 소재가 인트라치아토 꼬임이 없는 제품이어서 조금 더 저렴해서 구매하시면 오백십오만 원에 가능합니다. 라지 사이즈도 있습니다. 라지 사이즈는 가격이 좀 어마어마하긴 한데 이 제품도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 적용하면 칠백구십오만 원에 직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삼십 퍼센트 세일에 다양한 제품들 세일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쭉 있고 브랜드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크네부터 버버리, 셀린느, 막스마라, 미우미우, 더로우, 토템 이렇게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볼만한 제품이 토템 가방들이 있는데 토템 티락 클러치랑 탑핸들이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가 적용됩니다. 이거 삼십 퍼센트 할인 코드 적용될 때 가격이 너무 좋아서 뒤늦게 찾는 분들 많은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빨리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티락 클러치가 탑핸들이 백팔십오만 원인데 할인받아서 백이십구만 원에 가능하고 클러치는 백오십육만 원인데 백구만 원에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샤크 색상, 그리고 이거는 좀 더 밝은 아이보리 색상인데 이 제품은 조금 정가가 좀 더 비싸서 할인가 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스웨이드 소재도 있는데 이건 정가가 좀 더 낮아서 백삼십삼만 원에 할인하면 구십삼만 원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품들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직 재고가 남아있네요. 기존에는 금방 품절되거나 할인해서 금방 제외되가, 제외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할인 코드 나온 지 지금 하루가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구매가 가능한 거고, 할인 코드가 제외될 수 있기 때문에 구매 생각이 있으시다면 빠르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엠엠식스 메종마르지엘라 플랫 슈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은근하게 인기 있어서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똑같이 세타이어에서 십 퍼센트 할인 코드 적용하면 오십만 원짜리 신발을 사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할인 코드 여기 적혀있고 더보기란에도 적혀있어요. 엠엠식스 메종마르지엘라 아나토믹 발레리나 슈즈가 가격대가 그렇게 높진 않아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다양한 색상이 있고 디자인도 조금 나눠져 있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랙 색상이 있고 정가가 칠십구만 원인데 할인하면 오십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도 있고 블랙 세틴 소재도 있습니다. 세틴 소재는 사십팔만 원까지 할인합니다. 옐로우 베이지 색깔이 있고 그 인플루언서 분이 신으신 모습이 보여가지고 같이 소개해드릴 건데 아나토믹 발레리나 진짜 신발처럼 되어 있는 square toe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정가가 좀 더 비싸서 팔십이만 원인데 할인해서 오십구만 원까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블랙 색상도 있습니다. 이렇게 엠엠식스 제품들 있고 할인받아서 사이즈별로 선택하시면 가-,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사이즈별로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화이트 색상도 있고, 어, square toe 제품도 있기 때문에 보시고 블랙 색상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봄이라서 라탄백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소개해드릴 건데, 라탄백이 제일 유명한 제품이 로에베 제품이에요. 로에베 라탄백, 바스켓백이 제일 유명한데 칠십만 원대에 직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디자인이고, 마이테레사에서 에프티에이가 적용이 돼가지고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면 돼서 구매하기 좋은 조건인데요. 지금 인기 많은 내추럴 탄 색상하고 이렇게 화이트 색상이 같이 다 사이즈별로 다 있더라고요. 스몰 사이즈는 현재 칠십일만 원에, 미듐 사이즈는 칠십구만 원에 직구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트 색상도 같이 있으니까 스몰 사이즈가 생각보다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아서 스몰 사이즈도 선호도가 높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핫딜 정보는 더보기란에 제품 링크가 있으니 확인해 보시고, 가격까지 확인하시려면 카페에 들어오셔서 카페에서 제품 링크와 할인 코드, 금액까지 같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